학생이 나오고 있네요. 자, 넘고 본인 소개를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가수가 되고 싶어서 나온 열한 살 임준우라고 합니다.
열한 살. 어, 중학교 이 학년에서 이제는 초등학교 몇 학년이죠?
오 학년인데 한 살이 어려져가지고 사 학년이 됐습니다.
오 학년. 그게 무슨 소리예요? 지금 오 학년에다 다시 사 학년 내려갔다는 얘기 뭔 얘기예요?
아, 예. 요즘 이제 만 나이가 적으면
아, 만으로 한 살이 줄이니까. 아, 그 열한 살이나 열 살이나 비슷할 것 같은데도 그게 그렇게 심각한 거예요? 본인은? 좋아요? 한 살 줄어드니까?
네, 사 학년 공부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서 기쁩니다.
아, 그래요? 이 나이에 또 한 살 줄이는 게 그렇게 좋대요. 네, 그렇군요. 근데 이거는 왜 갖고 나온 거예요?
아, 예. 이거는요.
예.
저희 아버지가 오늘 생신이신데 그래서 생일 선물로 이 자리에 나왔고요.
어. 예.
이거는 아버지가 어렸을 때 할아버지가 돌아가셔가지고 많이 힘드셨다고 하는데 그래서 제가 힘내라고 아버지하고 할아버지가 좋아하시던 곡을 클라리넷으로 부르려고 가져왔어요.
예. 이야, 노래도 하고 클라리넷 이거 어려운 악기인데 조금 내가 누구 한번 연주해 볼래요? 아버님이 오늘 생일이시래요. 그래서 아버님께 축하의 곡을 어떤 곡을 해줄까요? 우리가 아는 곡이었으면 좋겠는데. 차차 차 차 차 하고 간 그 옛날에 하나가 어디로 가서 가 이런 눈물 젖은 두만강이란 노래를 이 초등학교 학생이 부른다는 게 대단한데 이 노래 들어본 적 있어요?
아, 네. 아버지가 좋아하는 곡이라고 해서
아버지가 좋아해서. 정말 효자시네. 아, 예, 그거 제가 잘 지켜보고 있을게요. 네, 뭐 누가 가져가나 잘 볼 테니까 지금부터 이제 노래에 신경을 써야 돼요. 어, 어떤 노래 준비했어요?
싸이의 That That이라는 곡을 준비했습니다.
싸이의 That That, 그 춤도 좀 있어야 되고 랩도 막 들고 굉장히 어려운 노래인데 그 춤은 어떻게 하기로 해요? 춤은 어떻게 누가 안무를 할 사람 있나요?
춤은 아, 아까 뒤에 했던
어, 그 표정 그 없는 그 누나.
네.
누님, 저 동생의 노래하고 춤을 제안받았을 때 기분이 어땠어요?
어, 어린 나이에 비해서 엄청 끼가 많다고 생각했어요.
그 이 표정은 지금 기분 나빠서 나온 표정이에요. 아, 이거 이런 걸 내가 왜 해야 되나 화난 표정이 내가 구별이 안 갔어. 지금 기쁜 표정이에요? 화난 표정이에요?
기분 표정이에요.
그러면 기쁜 표정 우리 같으면 이래야 되는데 이랬으면 화난 것 같잖아요. 이 카메라 잡으면은. 저거 한번 웃어주세요. 저 옆에 분들 봐봐. 웃고 지금 표정이 이게 행복한 표정이지. 이런 식으로 하면 누가 화난 것처럼 하기 싫은데 괜히 나온 것 같잖아. 우리가 시킨 것 같잖아요. 그 춤출 때 최대한 표정을 풀고 행복하게 좀 해주세요.
네.
자, 누나들이 연습을 좀 해봤어요?
네, 많이 했습니다.
아, 누나들하고? 아, 그 누나들이 그만 누나들이 이렇게 연습을 도와줬는데 빵은 밥은 누가 샀나요?
아, 빵 밥 대신 십만 원을.
뭐라고요? 용돈을 드렸다고요? <laughs> 그 용돈 같이 막 그냥 분이 표정을 이렇게 안 되지 그래. <laughs> 그게 여기 와서 일당을 줬다잖아요. 그럼 표정을 밝게 해야지. 그렇게 화난 사람처럼 서 있으면 누가 보면은 정말 공짜로 시키는 사람 같잖아요. 하여튼 잘했어요, 누나들한테. 어, 그리고 오늘 만약에 상 받으면 누나들 용돈 좀 주고 나눠 써야 돼요. 알았죠?
네.
음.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요? 상금 받으면 나눠야 되냐 안 나눠야 되냐?
어, 그냥 혼자 다 가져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통이 크신 분이구나. <laughs> 통이 크신 분이에요. 어, 상금 받아도 다 가져가도 된대. 아, 누나들은 다 양보할 수 있대. 그 말 진짜예요?
네.
<laughs> 그 말 진짜예요?
네.
상금 받으면 안 나눠줘도 돼요? 솔직히 얘기해봐. 상금 조금 안 줘도 돼요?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어, 제천의 누나들은 정말 이렇게 멋있네요. 정말 동생을 위해서 진정으로 뒤에서 무용을 해줄 것 같습니다. 자, 싸이의 대대 갑니다. 박수!
twenty, twenty-three, you coming back. 이리 오너라. No 강호 신호 우리 간만에 진도 우리 다시 웃고 이거 치고 먹고 Let's get rock go. And is over. 그래 기분이 오죠. 다시 그분이 오죠. Everybody say 벅적지근해 걸쩍지근해 시끌벅적거리네 너무 좋아 북적거리네 동서남북 강남 강북 싹 다 모여 모여 hands in the air. I say yeah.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it? Whoa yeah. Whoa yeah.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it? Whoa yeah. Oh, 준비하시고 쏘세요. That that I like that. 기분 좋아 baby. 흔들어 좌우 위아래로. One, two, three, to the four. That that I like that. That that I like that baby. That that I like that.
It's like that, yeah, 좋아. That, that I like that. That, that I like that, baby. That, that I like that. It's like that, 연애가 뭐하는 삶인지 까먹었지? Like that, 시간이 지나도 변함없이. That, that I like that.